장자, 자유로운 영혼의 철학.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삼백 년 전 중국 전국시대를 살았던 위대한 사상가 장자의 인생 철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 옳은 것일까? 이 나이에 과연 나는 자유로운가? 장자는 바로 이런 질문들에 대해 평생을 고민했던 철학자입니다. 나비의 꿈, 장자의 가장 유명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 장자가 낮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나비가 되어 꽃밭을 자유롭게 날아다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날아다니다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나비가 되는 꿈을 꾼 것일까? 아니면 지금 나비가 장자가 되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이것이 바로 유명한 호접지몽, 나비의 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단순히 꿈과 현실을 구분할 수 없다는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장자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믿는 모든 것들, 내가 옳다고 확신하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의 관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 그 생각, 그 가치관이 유일한 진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 나비의 눈으로 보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물 안 개구리. 장자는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해의 신이 황하를 다스리는 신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황하가 세상에서 가장 큰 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황하의 신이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제가 다스리는 황하보다 더 큰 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자 동해의 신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저를 따라오십시오. 황하의 신이 동해의 신을 따라 바다에 이르렀을 때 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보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좁은 세계에 갇혀 있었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오십 년, 육십 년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세상을 판단합니다. 이것이 옳다. 저것은 틀렸다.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젊은 사람들은 왜 이것을 모를까? 하지만 장자는 말합니다. 당신이 보아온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 당신의 경험이 절대적 기준이 아니라고. 황하도 크지만 바다는 더 큽니다. 바다도 크지만 우주는 더 큽니다. 우리 각자가 서 있는 자리는 이 광대한 우주의 한 점에 불과합니다. 쓸모 없음의 쓸모. 장자가 제자들과 산을 오르다가 거대한 나무 한 그루를 발견했습니다. 수백 년은 족히 된 것 같은 큰 나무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무꾼들이 그 나무는 베지 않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 나무는 왜 베지 않는 것입니까? 장자가 나무꾼에게 물으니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 나무는 쓸모가 없습니다. 목재로 쓰기에는 너무 비틀어져 있고 가구를 만들기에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장자가 빙그레 웃으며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보거라. 저 나무는 쓸모없기 때문에 천수를 다할 수 있는 것이다. 산에서 내려온 장자 일행은 한 친구의 집에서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주인이 하인에게 말했습니다. 거위 두 마리 중 한 마리를 잡아 손님들을 대접하거라. 하인이 물었습니다. 한 마리는 울음소리가 좋고 한 마리는 울지 못합니다. 어느 것을 잡을까요? 주인이 답했습니다. 울지 못하는 쓸모없는 것을 잡아라. 제자가 혼란스러워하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산의 나무는 쓸모없어서 살아남았는데 거위는 쓸모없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장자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쓸모 있음과 쓸모없음 사이에서 논일어야 한다. 이 이야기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평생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써왔습니다. 사회에 필요한 사람, 가족에게 필요한 사람, 회사에 필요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은퇴를 하고 나이가 들면서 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이제 쓸모가 없는 것일까? 장자는 말합니다. 쓸모라는 것 자체가 누군가의 기준일 뿐이라고. 나무가 목재로 쓸모없다고 해서 정말 쓸모없는 것입니까? 새들에게는 집이 되고, 나그네에게는 그늘이 되고, 화가에게는 영감이 됩니다. 당신이 조직에서 쓸모가 없어졌다고 해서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까? 손주에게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필요하고, 젊은 세대에게는 당신의 지혜가 필요하고, 이 사회에는 당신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쓸모 있음과 쓸모없음 사이에서 논인다는 것은 타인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산다는 뜻입니다. 큰 새의 비상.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쪽 바다에 곤이라는 물고기가 있는데 그 크기가 몇 천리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 물고기가 변하여 새가 되니 그 이름을 붕이라고 합니다. 붕의 등도 몇 천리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 새가 날아오르면 그 날개가 하늘을 뒤덮는 구름과 같습니다. 바다의 기운이 움직일 때 이 새는 남쪽 바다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매미와 작은 새가 이를 비웃으며 말합니다. 우리는 힘껏 날아올라 나무에 앉는데 때로는 그것도 못하고 땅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어찌하여 구만 리를 날아 남쪽으로 간다는 말입니까? 장자는 묻습니다. 큰 새와 작은 새 중 누가 옳습니까? 답은 둘 다 옳다는 것입니다. 작은 새는 작은 새대로 살고 큰 새는 큰 새대로 삽니다. 문제는 작은 새가 큰 새의 비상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웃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작은 행복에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최선의 삶입니다. 누군가는 큰 꿈을 품고 날아오릅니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최선의 삶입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다른 사람을 우리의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왜 도전하지 않을까? 요즘 사람들은 왜 편한 것만 찾을까? 하지만 매미에게는 매미의 삶이 있고 붕에게는 붕의 삶이 있습니다. 장자는 이것을 제물론이라고 불렀습니다. 모든 것은 동등하다는 뜻입니다. 물고기의 즐거움. 장자가 친구 혜시와 함께 다리 위를 거닐고 있었습니다. 장자가 말했습니다. 저 물속의 물고기들을 보게. 저렇게 유유히 헤엄치는 것이 물고기의 즐거움일세. 혜시가 반박했습니다. 자네는 물고기가 아닌데 어찌 물고기의 즐거움을 알겠는가? 장자가 대답했습니다. 자네는 내가 아닌데 어찌 내가 물고기의 즐거움을 모른다는 것을 알겠는가? 혜시가 다시 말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아니니 물론 자네를 알 수 없네. 마찬가지로 자네도 물고기가 아니니 물고기의 즐거움을 알 수 없지 않은가? 장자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자네가 처음에 어찌 아는가라고 물었을 때 이미 자네는 내가 안다는 것을 전제로 질문한 것일세. 나는 다리 위에서 그것을 알았네. 이 대화는 단순한 말장난이 아닙니다. 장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존재가 될 수 없지만 공감할 수는 있습니다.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완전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느낄 수는 있습니다. 젊은이가 노인의 심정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상상할 수는 있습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삶이란 서로 다른 존재들이 서로를 느끼고 공감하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당신이 누군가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이해하려는 노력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리 위에 서서 물고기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용지용, 쓸모없음의 쓸모. 장자의 사상 중 가장 역설적이면서도 깊은 통찰이 담긴 개념이 바로 무용지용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쓸모 있는 사람이 되라고 요구합니다. 공부를 잘해야 하고, 좋은 직장에 다녀야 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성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장자는 묻습니다. 그렇게 쓸모 있게 살다가 당신은 행복했습니까? 우리는 쓸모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 것들을 포기했습니다. 장자가 말하는 무용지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쓸모없는 것들이 사실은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이라는 진리입니다. 꽃은 무슨 쓸모가 있습니까? 먹을 수도 없고 집을 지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꽃이 피면 우리는 행복합니다. 음악은 무슨 쓸모가 있습니까? 배를 채워주지도 않고 돈을 벌어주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음악을 들으면 우리 영혼이 위로받습니다. 친구와의 대화는 무슨 쓸모가 있습니까? 생산적이지도 않고 효율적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친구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쓸모없는 것들이야말로 우리를 진정으로 인간답게 만든다고. 이제 은퇴를 했거나 한창 일하던 시절을 지나온 우리에게 이 말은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이 요구하는 쓸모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회사에 쓸모 있는 사람이 아니어도 됩니다. 사회가 원하는 기준에 맞춰 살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나 자신에게 쓸모 있는 삶을 살 차례입니다. 마음의 재개. 장자는 아내와 공자의 대화를 통해 심재, 마음의 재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아내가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나아지고 있습니까? 공자가 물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가? 아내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인의를 잊었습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좋긴 하지만 아직 부족하다. 며칠 후 아내가 다시 왔습니다. 저는 예약을 잊었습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좋긴 하지만 아직 부족하다. 며칠 후 아내가 또 왔습니다. 저는 좌망했습니다. 공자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좌망이 무엇인가? 아내가 대답했습니다. 육체를 떨어뜨리고 지혜를 떨쳐버리고 형체를 떠나 지식을 없애 대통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좌망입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하나가 되면 좋고 싫음이 없어지고 변화하면 집착이 없어진다. 그대가 정말 현명하구나. 나도 그대를 따르고 싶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평생을 살면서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것은 좋은 것이고 저것은 나쁜 것이다. 이렇게 해야 하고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것이 성공이고 저것은 실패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이제 그것들을 내려놓으라고. 당신이 배운 모든 편견을, 당신이 확신하는 모든 판단을 내려놓으라고. 그것이 바로 마음의 재개, 심재입니다. 머리를 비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오십 년, 육십 년을 살아오면서 쌓인 모든 고정관념, 모든 선입견, 모든 집착을 비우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세상이 있는 그대로 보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소요유, 자유로운 노니름. 장자 사상의 핵심은 소요유입니다. 아무 걸림 없이 자유롭게 노닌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평생 무언가에 얽매여 살아왔습니다. 어릴 때는 성적에, 젊어서는 성공에, 중년에는 가족에, 노년에는 건강과 노후에 얽매였습니다. 언제 한번 정말 자유로웠던 적이 있습니까? 장자는 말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조건이 주는 것이 아니라고. 돈이 많아져도, 권력을 가져도, 명예를 얻어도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없어도 자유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자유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자유가 옵니다. 비교를 멈출 때 자유가 옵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을 때 자유가 옵니다. 장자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초나라 왕이 사신을 보내 장자를 재상으로 모시겠다고 했습니다. 장자는 낚시를 하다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말했습니다. 나는 초나라에 신령스러운 거북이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죽은 지 삼천 년이 지났는데도 왕이 비단에 싸서 대궐 안에 모셔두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 거북은 죽어서 귀하게 여김을 받는 것과 살아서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끄는 것 중 어느 것을 원했을까요? 사신이 대답했습니다. 살아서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끄는 것을 원했을 것입니다. 장자가 말했습니다. 가시오. 나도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끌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세상이 주는 영광보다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것, 남들이 부러워하는 자리보다 자신이 원하는 자리에 있는 것. 이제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이미 증명할 것은 다 증명했습니다. 이미 해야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이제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됩니다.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끌며 자유롭게 노니는 거북처럼 천지와 하나 되기. 장자는 궁극적으로 천지만물과 하나가 되는 경지를 말합니다. 천지여일, 천지와 더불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평생 나와 세상을 분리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있고 세상이 있습니다. 나는 여기 있고 자연은 저기 있습니다. 나는 주체이고 세상은 객체입니다. 그런데 장자는 말합니다. 그 구분 자체가 망상이라고. 당신이 숨쉬는 공기는 나무에서 왔습니다. 당신의 몸을 이루는 물은 구름에서 왔습니다. 당신이 먹는 음식은 대지에서 왔습니다. 당신은 세상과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세상 그 자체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니까요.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죽음도 하나의 변화일 뿐이니까요. 집착이 사라집니다. 모든 것이 흘러가는 것이니까요. 장자는 아내가 죽었을 때 동이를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기자 장자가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나도 슬펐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그녀는 원래 생명이 없었습니다. 생명이 없었을 뿐 아니라 형체도 없었습니다. 형체가 없었을 뿐 아니라 기운도 없었습니다. 텅 빈 혼돈 속에 섞여 있다가 변화하여 기운이 되고, 기운이 변화하여 형체가 되고, 형체가 변화하여 생명이 되고, 이제 또 변화하여 죽음에 이른 것입니다. 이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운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는 이제 천지라는 큰 방에서 편안히 쉬고 있는데 내가 울며 따라다닌다면 이는 천명을 모르는 것이라 여겨 그만두었습니다. 이것이 장자가 말하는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입니다. 모든 것은 변화할 뿐입니다. 태어남도 하나의 변화이고 죽음도 하나의 변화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이 우주의 일부로 존재합니다. 지금 여기서의 자유, 장자의 철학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여기서 자유로워지라. 과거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직 오지 않은 일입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삶이 아니라 당신의 삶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지 마십시오. 당신은 당신대로 살면 됩니다. 성공과 실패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그것도 하나의 관점일 뿐입니다. 장자는 이천삼백 년 전 사람이지만 그가 던지는 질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당신은 지금 자유롭습니까? 당신은 지금 행복합니까? 당신은 당신답게 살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무엇이 당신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경우 우리를 가로막는 것은 외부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집착입니다. 해야 한다는 생각, 이어야 한다는 믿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두려움. 장자는 말합니다. 그것들을 내려놓으라고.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무언가를 더 성취해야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가치 있습니다. 나무는 나무답게 서 있는 것만으로 아름답습니다. 강물은 흘러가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구름은 떠다니는 것만으로 완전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완전합니다. 장자의 철학은 어쩌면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더 필요한 가르침인지도 모릅니다. 평생을 경쟁하며 살았습니다. 평생을 증명하며 살았습니다. 평생을 남의 기준에 맞춰 살았습니다.
이제 그만해도 됩니다. 이제는 나무가 나무답게 서 있듯이 우리도 우리답게 서 있어도 됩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하늘과 땅은 나와 함께 생겨났고 만물은 나와 하나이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우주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외롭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 두렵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자유롭게 노닐면 됩니다. 나비처럼 가볍게, 구름처럼 자유롭게, 바람처럼 거침없이. 이것이 장자가 우리에게 전하는 마음의 지혜입니다. 오늘 하루 장자의 지혜를 마음에 담고 조금 더 자유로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